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올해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의 현대차 예상 납기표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은 과연 어느 정도의 대기 기간으로 마무리를 지을지 궁금하네요. 준중형 세단 아반떼입니다. 내년 유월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일 점 육 가솔린 N 엘피아이 N라인 포함 구 개월 예상 납기입니다. 하이브리드는 무려 이십 개월이네요. N 이 점 영 터보는 삼 개월로 가솔린 엘피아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계약자들 중 일부는 자연스럽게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받게 될 텐데요. 특히 하이브리드는 거의 대다수가 그러할 듯 합니다. 참고로 아반떼의 페이스리프트의 모습에서는 앞선 형님들의 일자형 램프 디자인을 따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도 합니다. 다음은 중형 세단인 소나타인데요. 소나타 역시 내년 사월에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일 점 육 가솔린 삼 개월, 엘피아이 이 개월, 이 점 영 가솔린 N라인 일 개월, 하이브리드는 칠 개월 예상 납기입니다. 역시나 하이브리드 모델을 제외하고는 예상 납기일이 짧은 편이죠. 현대차로서도 빠른 시일 내에 소나타의 부분 변경 모델을 내놓고 싶은 심정일 듯 싶습니다. 아반떼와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 대기 고객 중 일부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받게 될 듯하죠. 참고로 소나타의 페이스리프트 모습에서는 일자형 램프 디자인의 패밀리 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출시된 The All New 그랜저인데요. 최근 도도튜브가 배정 요청일 기준 생산월을 공유해드린 적이 있었죠. 거기서도 신규 계약자에 한하여 십일 개월 이상의 대기라는 문구가 있었는데요. 이 점 오 가솔린 십일 개월, 삼 점 오 가솔린 팔 개월, 엘피아이 십일 개월 예상 납기입니다. 다만 하이브리드 모델은 추후 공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랜저 계약자 중에서도 가장 많은 계약자를 보유 중인 파워트레인일 텐데 상당히 아쉽죠. 현재 하이브리드 모델의 생산월은 일월 달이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하이브리드 계약 고객들에게 일월 정도 생산될 예정이니 마음 편안히 먹고 기다리는 게 좋겠다라고 응대하고 있다고 하네요. 물론 십이월 일부 생산된다는 소문도 있긴 합니다. 그렇다 해도 결국 하이브리드 계약자 중 본격적으로 인도받는 시점은 일월은 돼야 할 듯 싶네요. 사실 이전 하이브리드 생산 계획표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만 삼천 대가량의 생산 계획되어 있었지만 이번 화물연대 파업 같은 돌발 변수들로 인해 생산 계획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의 당초 내년까지 신형 그랜저 목표 생산 대수인 십일만 대 생산도 자연스럽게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여론을 의식해서인지 그랜저 지엔세븐 택시도 바로 생산에 들어가지 않고 추후 공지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두 번째 순수전기차 아이오닉 식스인데요. 십팔 개월 이상으로 일 년 이상의 대기 기간을 보여주고 있죠. 프레스티지 익스클루시브 트림의 컴포트 플러스 선택 시 추가 지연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사이드미러 선택 시도 추가 지연이 된다고 되어 있네요.
다음은 제네시스 세단 라인의 예상 납기일인데요. 지칠공은 사 개월, 지칠공 슈팅 브레이크는 이 개월, G80 육 개월, G80 전기차 오 개월, G90 세단 이 점 오 개월, G90 롱 휠베이스 일 점 오 개월의 예상 납기 기간입니다. 제네시스 세단 라인의 예상 납기 기간은 대체로 양호한 편같이 느껴지네요. 소형 에스유브이 베뉴인데요. 베뉴 역시 내년 삼월에 페이스리프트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국내보다 인도 시장에서 먼저 페이스리프트로 예상되는 모습을 보여줘 이목을 끌었죠. 미니 팰리세이드라는 명칭까지 붙을 정도로 팰리세이드의 모습이 많이 녹아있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예상 납기 대기 기간을 보면 원톤 컬러 십사 개월 이상, 투톤 컬러 십오 개월 이상의 대기 기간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니, 국내에서는 셀토스에 밀려 존재감을 거의 없는 차량인데 왜 이렇게까지 대기 기간이 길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베뉴 출시 이후 삼 년간 인도 시장에서의 누적 판매량이 무려 오십만 대가 넘고 국내 시장은 고작 육만 대가 채 되지 않는 수량만 봐도 현대가 어느 쪽에 더 집중하는지 답이 나오죠. 그런 연유하에 국내 예상 납기는 판매량이 많아서가 아닌 생산량이 적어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형 에스유브이 코나인데요. 코나 역시 내년 일월 조금 있으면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현 모델 단산이라고 미리 쓰여져 있네요. 단산은 단종이 아닌 현 모델만 생산을 중단한다는 뜻입니다. 국내 판매량이 적다 보니 단종으로 오해하실 수 있을 듯 해서인데요. 코나 역시 베뉴와 같이 해외에서 인기가 대단하죠. 코나의 올해 해외 판매량은 십오만 대 이상으로 국내 차종 중 수출 일 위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국내 인기 차종인 아반떼의 수출 판매량이 십사만 대 정도이니 이 위이지만 일만 대 이상의 차이를 보일 만큼 코나의 인기는 해외에서 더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이 추세대로 끝난다면 코나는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연속 수출 일 위를 달성하는 기념비적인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만 십 개월 예상 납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준중형 에스유브이 투싼인데요. 가솔린 N라인 포함 구 개월, 디젤은 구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십삼 개월 이상의 예상 납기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싼도 내년 말경 페이스리프트가 되지 않을까 예상도 있지만 현재까지 유력한 소식으로는 유럽 쪽이 이천이십삼 년도 말경 먼저 선보이고 국내는 이천이십사 년 초가 되어야 페이스리프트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산타페인데요. 산타페는 내년 칠월에서 팔월경 풀 체인지가 예고되고 있죠. 각종 예상도에서는 한국의 디펜더라고 불릴 만큼 기존의 산타페의 모습은 거의 사라지고 완전히 새로운 차량으로 변모해서 출시 예정입니다. 박시하면서도 거대해지는 모습은 기존의 산타페는 전혀 생각나지 않네요.
그럼 지금 계약 고객들 중 싼타페 풀체인지로 전환할 수 있는 powertrain은 어떻게 될까요? 가솔린은 팔 개월, 디젤은 오 개월, 하이브리드는 이십 개월로 가솔린은 현재 계약하는 고객들부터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하이브리드는 거의 절반 이상이 싼타페 풀체인지로 전환되어 출고를 받으실 듯 합니다. 아마도 올해 그랜저 풀체인지가 가장 큰 대어였다면 내년은 싼타페 풀체인지가 가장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것 같네요. 준대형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인데요. 팰리세이드는 최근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죠. 이번에 했던 페이스리프트를 끝으로 풀 체인지가 없이 한 번 더 페이스리프트 될 수 있다라는 소문에 이어 더 이상 개발도 없다라는 것인데요. 이는 현대에서 준비 중인 아이오닉 세븐과 포지션이 겹치다 보니 한 번 더 페이스리프트로 생명 연장을 하고 그 이후로는 단종될 것이다 라는 소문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정확한 근거 없는 소문이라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이런 소문이 서서히 나온다는 것은 어느 정도의 가능성도 있다라고 여겨지네요. 가솔린 모델은 non sunroof가 오 개월, 선루프 선택 시 팔 개월이며 디젤은 non sunroof 이 개월, 선루프 선택 시 육 개월의 예상 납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넥소인데요. 일 개월 예상 납기로 거의 계약과 동시에 출고가 가능한 차량이네요. 넥소 역시 페이스리프트가 예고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말 또는 이천이십사 년 초쯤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오너들 사이에서 다른 건 다 만족하겠는데 수소 충전소가 너무 부족한 것이 가장 흠으로 작용하고 있어 충전소 인프라 확충이 되지 않는다면 넥소의 성장도 쉽지 않으리라 예상이 됩니다. 제네시스 에스유브이 라인업인데요. 지브이육십 십이 개월 이상, 지브이칠십 전기차 십이 개월 이상, 지브이칠십 이십이 년 이월 이전 십일 개월, 이십이 년 삼월 이후 십육 개월 이상의 대기를 해야 합니다. 지브이팔십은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삼십 개월 이상, 디젤 십 개월 이상, 삼 점 오 가솔린 이십사 개월 이상으로 현대 제네시스 통틀어 가장 긴 대기기간을 보여주는 모델이네요. 다음은 현대의 패밀리룩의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스타리아인데요. 그랜저를 시작으로 소나타, 코나 등이 패밀리룩으로 계승될 듯하죠. 투어러 디젤 십일 개월, 엘피아이 십삼 개월, 라운지 디젤 십일 개월, 엘피아이 십일 개월, 카고 쓰리와 카고 파이브는 디젤 십이 개월, 엘피아이 십삼 개월의 예상 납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포터인데요. 일반 슈퍼캡은 구 개월, 더블캡 육 개월, 포터 이브이 십이 개월 이상의 대기를 해야 하네요. 이렇게 현대자동차의 올해 마지막 십이월에 예상 납기까지 반도체 부품 수급난의 해소는 없이 마무리 짓게 되는 듯합니다.